정부가 도로, 철도 등 사회 간접자본 분야 예산을 긴축하면서 지반 침하로 이미 공사가 중단된 서울 호선 청라국제도시 연장선의 개통이 더욱 어려워질 전망입니다. 인천시는 지난 3일 내년도 국고보조금으로 5조 5,004억 원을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당초 목표로 했던 5조 3천억 원보다 2,400억 원, 약 4.5% 증가한 규모입니다. 그러나 서울도시철도 7호선 청라연장선의 경우 인천시가 신청했던 1,570억 원 중 793억 원만 반영되면서 777억 원이 삭감됐습니다. 신청액의 49.5%가 삭감되면서 사업의 차질이 불가피해졌습니다. 서울 7호선 청라연장선은 석남역에서 청라국제도시를 거쳐 공항철도 청라국제도시역까지 연결하는 총길이 10.77km의 노선입니다. 당초 2027년 개통 예정이었으나 지난해 10월 종점부에서 발생한 지하수 유출과 지반 침하로 적기 개통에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이후 인천시 도시철도건설본부는 석남역에서 005역까지 구간을 2027년에 먼저 개통하고 청라국제도시역과 신세계 스타필드가 예정된 005-1역은 2029년까지 개통하는 단계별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정부가 내년 예산안에서 서울 7호선 청라 연장선 예산을 대폭 삭감하면서 이미 공사가 늦어진 상황에서 추가적인 개통 지연이 예상됩니다. 인천시 재정관리 담당 관실 관계자는 정부가 철도, 도로 등 SOC 예산을 전반적으로 줄이면서 서울 7호선 청라 연장선 예산도 삭감됐다고 설명하며 국회와 협력해 예산 심의 과정에서 추가 반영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상 인천투데이 인투아이 앵커였습니다.